반갑습니다. 평택 자비원 백운애기보살입니다. 띠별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력 6월 소띠 운세입니다. 여기저기 아프고 병원 출입이 잦은 모습이 일단 보입니다. 하지만 골골골 해도 큰 병은 아니고 오히려 부지런히 병원을 다닌 덕분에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계묘년을 맞이하여 의욕에 차서 여기저기 판을 많이 벌여놓은 것이 있다면 서서히 정리를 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입니다. 손해는 아니지만 큰 이익이 없다면 과감하게 정리하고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는 물만 파란 소리입니다. 허울만 좋은 곁다리는 이제 접어버리고 본집만 집중해서 판을 키우는 것이 좋은 결과가 예상이 됩니다. 올해 바탕만 잘 깔아놓으면 노후가 보장되는 금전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열매가 하루 이틀 만에 열리진 않으니 시간과 공을 들여서 정성껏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쉽게 말해 지금은 씨를 뿌리는 때입니다. 부지런히 돌아다니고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세요. 본인이 움직이는 만큼 금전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직장이나 생업, 연애 무엇이든 간에 활발하고 정력적으로 움직일 때입니다. 설사 이번에 엎어지고 틀어지더라도 그건 이제 값진 밑거름이 되어서 훗날을 밝혀줄 것입니다. 단 사람은 주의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급한 마음에 이제 빨리 성과를 얻고 싶어서 본능을 무시하고 덜컥 손을 잡았다가는 이제껏 모아놓은 것들을 모두 털릴 수가 있습니다. 금전이든 사람이든 간에 나눠 먹는 것보다는 혼자 먹는 게 탈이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소띠의 올해 총 운세는 반반 운세입니다. 좋거나 나쁘거나 중간이 없습니다. 연애나 결혼, 재혼 모두 괜찮지만 올해를 넘긴다면 상대가 바뀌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애정사는 어찌 되었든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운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내가 생각했던 신랑이나 신부가 아닐 수 있습니다. 떠난 사람 붙잡지 마세요. 갈만해서 가는 것이고 오히려 더 나은 결과일 수 있습니다. 예상치 않았던 인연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상 평택 자비원 백운애기 보살이었습니다. 성불합장하세요. 감사합니다.